예, 오늘 할 내용은 사백십삼 쪽이고요. 예, 오 분의 기적 EFT 개정판 예, 사백십삼 쪽 예, 중독증을 치유하는 법입니다. 이에프티로 각종 중독증 치유하기. 예. 이에프티는 모든 종류의 중독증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 전 세계 EFT 사용자들이 경험담을 올리는 이에프티 유니버스 닷컴에도 온갖 종류의 중독증을 이에프티로 해결한 사례가 심심찮게 올라온다. 심지어는 마약에 중독된 어느 미국인이 게리 크레이그의 EFT 치료 동영상을 보면서 몇 달 동안 이에프티를 꾸준히 하고서는 스스로 마약을 끊은 사례를 올리기도 했다. 어, 미국 여기 이에프티 유니버스 닷컴 여기 보면은 미국 사람들이 마약 중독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에프티로 마약 중독 고친 사례들이 엄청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예. 중독증은 크게 물질 중독과 중독적 행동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 물질 중독에는 과식, 과음, 약물 남용, 흡연 등이 있고, 중독적 행동에는 도박, 손톱 물어뜯기, 자해, 쇼핑 중독, 게임 중독, 성탐닉, 머리털 뽑기 등이 있다. 이 외에도 과도하게 타인의 감정을 살피면서 강박적으로 타인을 기쁘게 하려는 이른바 기쁨조 증후군. 예, 이거 뭐 제가 강의할 때 이해를 돕기 위해서 흔히 쓰는 말인데, 예, 기쁨조 증후군 등도 뭐 이에 속한다고 볼 수 있다. 불안한 아이들에게 많이 생기는 틱 증상도 중독 행동에 속한다고 볼 수 있다. 한마디로 중독증이란 해가 되는 어떤 물질이나 행동을 스스로 자제할 수 없어서 계속하게 되는 증상이라고 할 수 있겠다. 그래서 뭐 다시 정리해서 설명드리면, 중독증은 물질 중독과 중독적 행동 두 가지로 크게 나뉜다 이거죠. 예. 물질 중독에는 과식, 과음, 약물 남용, 흡연 등이 있고, 중독적 행동에는 도박, 손톱 물어뜯기, 자해, 쇼핑 중독, 게임 중독, 성 중독, 머리털 뽑기. 이외에도 뭐 주식 중독도 여기 들어갑니다. 일종의 도박, 주식을 도박하듯이 하는 분도 있잖아요. 예. 뭐 이런 중독 행동, 이런 것들. 그 다음 왜 중독증이 생길까? 유명한 탤런트 고 최진실은 누구나 알다시피 불행한 가정 환경 때문에 심한 애정 결핍을 겪었다. 그러다 전 남편과의 관계마저 멀어져서 별거까지 했다. 극심한 우울증에 빠져서 시달리던 어느 날 식탁에서 몇 인분의 밥을 떠놓고 먹다가 이를 보고 놀란 어머니에게 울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엄마, 마음은 너무 슬프고 눈물이 나는데 배가 자꾸 고파.
이 외에도 남편과 싸우기만 하면 밥을 한 양푼 비벼 먹고서 분을 풀곤 했던 지난 세대의 어머니나 아내의 잔소리가 참을 수 없는 지경이 되면 묵묵히 담배를 빼물고 뻑뻑 피우던 지난 세대의 아버지도 모두 옛 영화와 드라마에 흔히 나오던 장면들이다. 바로 이것이 중독의 심리적 기전을 잘 보여준다. 이렇게 모든 중독증의 뿌리에는 고통이나 불편함을 해소하려는 욕구가 있는데, 이런 고통이나 불편함의 원인은 분노나 슬픔 등의 부정적 감정이며 그 중에서도 특히 걱정이나 스트레스인 경우가 많다. 중독은 부정적 감정이 초래하는 고통이나 불편을 일시적으로 완화시키거나 감춰주지만 그 효과는 일시적이다. 그래서 효과가 다하면 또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중독이 된다. 갈수록 중독의 위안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중독의 강도와 양을 더 올려야 전과 같은 효과를 보게 되고, 또 처음에는 효과가 있어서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해도 효과는 별로 없고 안 하면 더 불안하고 힘들어서 마지못해 하게 된다. 결국 부정적 감정으로 유발된 중독이 더 큰 부정적 감정을 유발해서 중독을 더 악화시키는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게 한다. 이에 따라 본인은 중독을 끊을 수 없다는 무기력감과 좌절감과 자포자기에 빠지고 심하면 자존감이 바닥까지 떨어지면서 이런 자신을 자학하는 경지에까지 이르게 된다. 자, 이제 중독이 뭔지, 예, 중독이 왜 생긴지 설명한 건데요. 예. 간단하게 다시 설명드리면은 부정적 감정을, 예, 내 마음속에 이 가득 차 있는 부정적인 감정, 괴로운 감정, 생각들을 외면하고 회피하기 위해서, 외면하고 회피하고 일시적으로 위안을 얻기 위해서 중독증에 빠지게 된다 이겁니다. 예. 그게 이제 간단히 말하면 결론이고, 근데 중독증에 빠지면 그 중독에서 얻는 위안 효과가 갈수록 효과가 떨어지고, 예, 떨어지기 때문에 더 강한 자극을 찾게 되고, 그러다 보면 더 심한 중독에 빠진다. 이게 이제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 문단의 핵심 요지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사백십육 쪽 부정적 감정이 중독을 일으킨다는 과학적인 증거들. 예.
마약이나 술에 관한 속설 가운데 한 번 중독은 영원한 중독이란 것이 있고 사실상 널리 이 믿음이 받아들여지기도 한다. 그렇다면 앞서 부정적인 감정이 중독의 원인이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음, 부정적인 감정이 사라져도 중독은 치료되지 않는 것일까? 천구백칠십일 년 구월에 워싱턴 대학의 리 로빈스 박사는 베트남에서 막 돌아온 팔백구십팔 명의 병사들을 조사했는데 오십 퍼센트는 마약에 이십 퍼센트는 헤로인에 중독되어 있었다. 그러나 이듬해 재검을 했을 때에는 겨우 각각 이 퍼센트와 일 퍼센트만이 마약과 헤로인에 여전히 중독되었고 더 놀랍게도 회복 치료를 받지 않은 병사들도 대부분 중독에서 벗어났다. 이로써 한 번 중독은 영원한 중독이라는 속설은 깨져버렸고 전장의 스트레스가 병사들의 마약 중독의 주범임이 명확해졌다. 예. 속설과 달리 실제 연구 논문을 제가 찾아보고 관련 서적을 보니까 한 번 중독은 영원 중독이다. 뭐 이거는 사실이 아니더라 이겁니다. 실제로 베트남전에서 미국 병사들이 마약 엄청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그 전쟁터에서 그 사람이 죽어나가는 걸 보고 언제 죽을지 모른다고 느끼는 이, 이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래서 마약, 헤로인 이런 게 엄청 중독돼 있었는데, 예. 전쟁터에 있다가 뭐 돌아오니까 중독됐던 사람들이 뭐 이 퍼센트와 일 퍼센트만이 여전히 중독돼 있었고, 시간 지나니까 이런 사람들도 뭐 결국은 중독에서 벗어나더라 이거죠. 결국 뭡니까 결론은? 스트레스가 사라지면 사람들은 굳이 마약이나 헤로, 마약을 하지 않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사라지면 중독 증상도 사라진다. 그 다음에 예, 읽어보겠습니다. 캐나다 사이먼 프레이저 대학의 심리학자 브루스 알렉산더는 이 보고에 큰 흥미를 느꼈다. 그는 실험용 쥐가 약물에 잘 중독되는 이유도 약물보다는 환경적 스트레스에 있다고 생각했고, 철창에 갇힌 쥐들이 쉽게 중독되는 현상은 심한 스트레스에 빠진 쥐들이 약물로 위안받으려는 것이라는 가설을 세웠다. 자신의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 그는 일종의 쥐 공원을 만들었는데 일종의 쥐를 위한 지상 천국이었다. 이곳은 보통 실험용 우리의 이백 배 크기였고 이십여 마리의 암수 쥐들이 풍부한 음식과 놀이기구를 즐기면서 조화롭게 살면서 마음껏 교미도 할 수 있었다. 반면, 반면에 다른 한쪽에는 보통 실험용의 철창 우리에 예, 쥐를 가두어 놓았다. 그리고 양쪽 모두에게 보통, 보통 물과 모르핀이 든 물을 갖다 놓았다. 결과적으로 철창 우리의 쥐가 공원의 쥐보다 이십 배 이상의 모르핀 물을 마셨다. 공원의 쥐들은 모르핀 물을 거의 마시지도 않았고 심, 심지어 단맛을 첨가해 주어도 마시지 않았다. 또 다른 실험에서 그는 철창 속 쥐들에게 오십칠 일간 모르핀 물만 주어 중독시킨 다음에 쥐공원, 쥐공원으로 옮겨 보통 물과 모르핀 물을 두 가지로 주어 보았다. 놀랍게도 이 쥐들도 보통 물만 마셨고 일부 쥐만 약한 금단 증상을 보였을 뿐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담배나 술 등에 중독되는 이유는 이들 철창의 쥐처럼 중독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조건 속에서 살기 때문이라고 밖에 볼 수 없지 않을까. 자, 여기서 중요한 얘기 다 나옵니다. 예. 생각과 달리 사람들은 쉽게 중독이 되지 않습니다. 네, 스트레스가 없으면은 중독 안 되는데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스트레스를 어쨌든 일종의 그 스트레스에 적응하는 수단으로 중독증이 생긴다. 이게 이 실험의 결론입니다. 속 편하게 살게 내버려둔 쥐들은 뭐 마음껏 놀고 뭐 교미도 하고 마음껏 먹게 내버려둔 쥐들은 몰핀이 있어도 거들떠도 안 보더라 이거죠. 심지어는 일부러 스트레스 팍팍 주면서 몰핀에 중독시킨 쥐들을 다시 스트레스가 없는 이 쥐 천국 우리에 갖다 넣었더니 중독되었던 쥐들도 다시는 마약을 안 하더라 이거죠. 그럼 사람이나 쥐나 똑같은 게 보시면 되죠. 예. 사람 아까 전쟁터에 있던 병사들은 그 전쟁터의 스트레스 때문에 상당수가 마약 중독이 됐는데 전쟁 끝나서 고향에 돌아오니까 스트레스 안 받으니까 마약 중독 저절로 없어졌다 이거죠. 그래서 결국 부정적 감정은 이 중독을 일으킨다라는 게 이런 식으로 이제 증명이 된 거죠. 그 다음 사백십칠 쪽 중독증을 일으키는 부정적 감정은 무엇인가? 중독증의 근원은 스트레스나 걱정이며 스트레스나 걱정을 일으키는 모든 감정들이 모두 중독증을 일으킬 수 있다. 그 정도도 가벼운 걱정에서 자동차 청, 정면 충돌 상황에서나 느낄 듯한 공황 발작 상태까지 다양하다. 다양한 걱정 상태와 정도를 표현하는 말이 있다. 불안, 초조, 근심, 염려, 긴장, 안절부절, 두려움, 조마조마함, 공포, 스트레스 등 이런 다양한 감정이 어느 선을 넘으면 우리는 중독의 충동이나 욕구를 느끼게 되고 마침내 중독에 빠진다.
그런데 종종 많은 사람들은 중독증은 있는데 이와 관련된 부정적 감정은 없다고 하는 경우도 많다. 많은 사람들에게 중독증은 부정적 감정을 억압하고 회피하는 수단이 되기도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흔히 이런 사람들은 뭔가 불편한 감정을 느끼게 되면 자기도 의식하지 못하는 새에 중독 증상을 시작하는데 바로 이 순간이 원인이 되는 감정을 포착할 실마리가 되기도 한다. 곧 중독 증상이 나타난다면 나의 마음 한구석이 불편하다고 보면 되겠다. 또 중독증 있는 사람들이 자기 감정 인식을 잘 못해요. 자기 분명히 스트레스 받고 있는데, 아니 저는 무슨 그냥 뭐 습관적으로 담배 피워요. 아니 습관적으로 과식해요. 이런 분도 있는데 안 그렇습니다. 해보면. 지금 제가 상담받는 분 중에 이제 과식 과체중으로 이제 저한테 상담받는 분인데, 그래서 이분은 한테 어느 날 뭘 시켰냐면은 나는 뭐뭐 할 때 먹게 된다. 빈칸을 만들고 그 빈칸에 들어갈 거 열 개 적어보라 그러니까 나는 심심할 때, 학교에 출근하기 싫을 때, 자유시간이 생겨서 내 맘대로 하고 싶어질 때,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오더라 이거죠. 결국 뭐냐면 그분은 그게 쭉 적어놓고 보니까 아, 내가 제가 뭔가 하기 싫은 것을 생각, 내가 뭔가 하기 싫은 것을 외면하고 싶을 때, 예, 제가 뭘 많이 먹네요 하는, 이렇게 얘기를 적어 놓자마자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이제 본인은 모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하여튼 여기 좀 전에 읽었던 구절, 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이런 사람들은 뭔가 불편한 감정을 느끼면 자기도 의식하지 못하는 새에 중독 증상을 시작하는데 바로 이 순간이 원인이 되는 감정을 포착할 실마리가 되기도 한다. 내가 중독 욕구가 확 일어나는 그 순간이 언젠지를 한번 쭉 적어보세요. 그러면 거기에 이제 내가 스트레스 받는 것들이 이제 쭉 드러납니다. 그 다음 사백십팔 쪽 소태 증상, 금단 증상 해결하기. 소태 증상이란 중독되었던 물질이나 행동을 줄이거나 끊을 때 나타나는 심리적, 육체적 반응을 말한다. 예를 들어 가벼운 알코올 중독이면 술을 끊으면 입이 심심하다거나 저녁이면 술을 못 마셔서 안절부절 못하는 등의 반응을 보이는데, 극심한 중독증이면 발작성 경련을 일으키거나 헛것을 보고 듣고 느끼기도 한다. 이런 증상들이 금단 증상이며 이런 금단 증상을 완화시킨 데 신기하게도 이에프티가 좋은 효과를 발휘한다. 물론 극심한 중독증이라면 혼자서 이에프티로 고치려 하기보다는 자격 있는 의료인의 관리를 받는 것이 좋다. 웬만한 금단 증상은 이에프티로 잘 해결이 된다. 예를 들어 담배를 끊으니 다음과 같은 금단 증상이 나타났다고 하자. 틈만 나면 입과 손이 심심하고 건질거려서 어쩔 줄 모르겠다. 스트레스만 받으면 담배 생각이 나서 목이 탄다.
며칠째 안 피우니까 머리가 안 돌아가고 어지럽다. 몇 년 더 살자고 이렇게까지 고생해야 하는, 고생해야 하나 하는 꼬리말이 자꾸 떠오른다. 지나가다 맞는 담배 연기가 너무 향기로워 그냥 갈 수가 없다. 자, 그럼 이런 증상에 이에프티를 적용해 보자. 요거는 뭐 같이 손날점 두드리면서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나는 틈만 나면 입과 손이 심심하고 건질거려서 어쩔 줄 모르겠지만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어쨌든 나를 이해하고 받아들입니다. 나는 스트레스만 받으면 담배 생각이 나서 목이 타지만 깊이 진심으로 나를 받아들입니다. 며칠째 담배를 안 피우니까 머리가 안 돌아가고 어지럽지만 깊이 진심으로 나를 받아들입니다. 몇 년 더 살자고 이렇게까지 고생해야 하나 하는 꼬리말이 자꾸 떠오르지만 어쨌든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나를 받아들이고 담배 없이도 건강하게 즐겁게 사는 것을 선택합니다. 지나가다 맞는 담배 연기가 너무 향기로워 그냥 갈 수가 없지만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나를 이해하고 받아들입니다. 자, 이렇게 수용학원을 만들어서 이에프티를 하고 나면 신기하게도 금단 증상이 줄거나 사라진다. 만일 남은 증상이 있다면 그에 맞게 수용학원을 만들어서 이에프티를 적용해 보라. 자, 예. 자, 금단 증상. 자, 뭐 여기 유나방송 애청자 여러분들도 뭐 중독된 거 조금 끊으려고 하는데 금단 증상이 있다 그러면 금단 증상 이렇게 쭉 적어 보시고, 예, 이에프티를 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예, 한번 쭉 적어 보세요. 금단 증상 어떤 게 있는지. 예. 그 다음에, 예, 사백이십 쪽 오 분의 기적 이에프티 개정판 사백이십 쪽. 왜 이에프티로 중독증이 치료될까? 첫째, 앞서 밝힌 대로 중독증의 원인은 부정적 감정이며 이에프티는 이를 정말 잘 풀어준다. 둘째, 원래 침술은 중독증의 효과가 좋다. 흔히 보는 예로 금연침을 맞고 나면 그 즉시 바꿔주는 담배 맛이 역겹거나 쓰게 바뀐다. 침은 중독물질이나 행동이 주는 느낌을 그 즉시 바꿔주는 효과가 있다. 이에프티는 침술의 효과를 겸하기 때문에 중독증의 심리적 원인도 제거하고 중독증, 중독성 물질이나 행동을 취할 때 받는 느낌을 중화시키거나 역겹게 만들어 중독증을 완화시키는 것으로 생각된다. 뭐 그래서 이 두 가지인데 사실은 뭐 부정적 감정만 사라져도 중독증은 치료가 됩니다. 예. 그래서 제일 중요한 원인이 부정적 감정이고 중독증 원인은, 근데 그 부정적 감정이 이에프티로 지워지니까, 풀어지니까 중독증이 그냥 팍팍팍 없어지는 겁니다. 예. 중독증에는 심리적 역전이 있다. 많은 사람들이 중독에서 벗어나고 싶다고 말하지만 그들의 속마음은 반대인 경우가 많다. 그들의 속마음은 담배, 술, 약물, 도박 등을 계속하고 싶어한다. 그래서 중독이 치료가 어렵다. 중독과 상관없이 우리는 누구나 마음속에 청개구리 몇 마리를 키우고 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청개구리를 잡아서 바꾸는 것은 불가능한 것인가? 안심하시라. 다행히 이 이에프티는 이런 마음속의 청개구리를 비교적 쉽게 찾아서 고쳐줄 수 있다. 그럼 내 마음속의 청개구리를 찾는 법을 먼저 알아보자. 이 질문법이 중요한데요. 음, 이것을 끊으면 좋은 점은 무엇인가? 예. 첫 번째. 두 번째, 이것을 끊으면 안 좋은 점은 무엇인가? 또는 혹 이것을 끊어서 안 좋은 점이 있다면 무엇인가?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표로 만들어 보자. 혹 많은 사람들이 두 번째 질문에 이렇게 생각할 것이다. 예, 끊어서 안 좋은 점이 뭐가 있어? 당연히 다 좋지. 하지만 그렇다면 이렇게 다시 물어보라. 혹 이것을 끊어서 안 좋은 점이 있다면 무엇인가? 이렇게 질문하다 보면 내 마음속의 청개구리가 그 정체를 드러내기 시작할 것이다. 예를 들어 보자. 어느 날 담배를 끊고 싶어하는 사십 대 남성에게 물었다. 담배를 끊으면 뭐가 좋을까요? 예, 일단 돈도 덜 들고 건강에도 좋고 깔끔해지죠. 그럼 담배를 계속 피우면 뭐가 좋을까요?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백해무익한 게 담배인데. 혹 있다면 뭘까요? 그렇다면 우선 입이 심심하지가 않죠. 또 바둑을 많이 두는데 그때 담배를 피우면 수가 잘 떠올라요. 스트레스 받을 때도 담배 한 대 피우고 나면 좀 풀리죠. 또 군것질을 안 하게 되죠. 등등등등등 이렇게 쭉 얘기하더라 이거죠. 그는 이렇게 금연의 좋은 점은 세 개 말하고 담배의 좋은 점은 무려 십여 개 이상을 말했다. 그러니 당연히 담배를 끊을 수가 있겠는가? 아니나 다를까 그는 이십여 년 동안 수십 번이나 시도했는데 매번 일주일도 못 가서 실패했다고 했다. 이분이 담배 끊어 좋은 점, 예, 얘기한 거. 일 번 돈을 아낀다. 둘째 건강해진다. 셋째 깔끔해진다. 담배 피워서 좋은 점. 첫째 입이 심심하지 않다. 두 번째 바둑 둘 때 수가 잘 떠오른다. 세 번째 군것질 안 해서 살이 안 찐다. 등등등. 마지막 열 번째 스트레스를 풀어준다. 뭐 여기까지. 예. 자, 이제 숨은 청개구리를 찾았으니 이것을 잡는 법을 알아보자. 요거 가지고 이에프티를 하면 됩니다. 손날 좀 두드리면서 따라해 보시죠. 담배를 안 피면 입이 심심해서 자꾸 피고 싶지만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나라, 나를 받아들이고 이제는 건강한 방법으로 심심함을 푸는 것을 선택합니다. 바둑 수가 막히면 자꾸 담배로 해결하고 싶지만 어쨌든 이런 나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이제는 담배 없이도 개운한 입과 머리로 바둑을 두는 것을 선택합니다. 담배를 끊으면 살이 찔까봐 두려워서 자꾸 피고 싶지만 어쨌든 이런 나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이제는 한 잔의 차로 허기를 달래는 것을 선택합니다. 스트레스를 담배로 풀어왔지만 어쨌든 이런 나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이제는 담배 이외의 운동이나 음악 듣기 등의 건강하고 건전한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것을 선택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수용학을 만들어서 두드리다 보면 어느새 심리적 역전이 줄거나 사라지게 된다. 물론 한 번에 다 되는 것은 아니다. 중간중간에 심리 역전을 찾는 질문과 근력 검사를 통해서 확인하고 꾸준히 고쳐나가야 한다. 자, 뭐 지금 한 것처럼 다들 뭐 나는 이거 담배 끊고 싶어, 뭐, 예, 뭐 술 끊고 싶어, 이제 과식 안 할래 이러면서도 사실은 안 해야 된다 생각하면서도 그걸 더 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걸 심리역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심리역전을 잘 찾아서 이에프티 또, 어, 없애주셔야지, 예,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겁니다. 예.